천연기념물인 정동진 해안단구를 직접 볼 수 있는 바다 탐방로가 일반인들에게 개방됐습니다. 동해와 기암절벽의 아름다움을 가장 가까이서 볼 수 있습니다. 홍한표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해안을 따라 치솟은 바위 절벽마다 빼어난 절경을 연출합니다. 강릉 정동진에서 금진까지 수십만 년 전부터 오랜 시간 동안 땅이 조금씩 올라오면서 계단처럼 생겨난 정동진 해안 단구입니다. 동해 지각 변동의 비밀을 간직한 전국 최장거리 해안 단구로 천연기념물 제437호로 지정돼 있습니다.
70만 년 전에는 현재 바다 수준이었는데 이제 70만 년 후에 70m 높이쯤 올라온 것 아니겠느냐, 뭐 대략적으로.
이런 해안 단구를 걸으며 즐길 수 있는 정동진에서 심곡항까지 정동심곡 바다 부채길이 조성됐습니다. 총 길이 2.86km의 이 길은 비교적 순탄해 남녀노소 누구나 왕복 2시간 20분이면 오갈 수 있습니다. 부채를 펼친 모습의 기암 절벽이나 선박이 45도쯤 기울어진 모습 등 다양한 형상의 절벽을 만날 수 있습니다.
텔레 방송에서 한번 나오는 것 같아요. 이쪽에 개통이 됐다고. 그래서 무작정 아침에 제천에서 열차 타고 친구하고 같이 이렇게 와 보니까 너무나 좋습니다.
정동진 해안단구는 그동안 해안 경비를 위한 군부대 순찰로로 사용됐지만 2012년 탐방로 사업 선정 이후 국방부, 문화재청 등과의 협의를 거쳐 70억 원의 예산을 들여 완공했습니다. 강릉시는 해돋이 명소 정동진 등과 연계해 지역의 관광 효과를 높인다는 계획입니다.
1년에 한 12만 명 정도에서 200억 이상의 지역경제 유발 효과를 저희들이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정동심곡 바다 부채길이 열리면서 동해와 기암 절벽의 아름다움을 가장 가까이서 한눈에 볼 수 있게 됐습니다. MBC 뉴스 홍한표입니다.